자, 오늘 상한가 나온 애들 데이터 솔루션, 자, 델타 버스 관련해서 갔는지 엔에프티로 관련해서 갔는지 한번 보자고요. 뭔 뉴스가 있었는지 상한가 간 이유가, 데이터 솔루션은 어, 윤석열 씨 관련주로 지금 급등이 나왔네요. 얘가 힘이 세냐, 아, 매집을 앞에서 한번 해먹고 내려와서 지금 매집을 하는 경향으로 보이기 때문에 힘이 그렇게 세 보이진 않아요. 일단 갖고 계신 분 홀딩 하시고요. 일선 갖고 대응을 하시고요. 분봉상으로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얘 내일 한번 더 치면은 익절을 하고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내일 디데이는 내일로 잡으시고요. 나 조금 더 길게 잡고 싶은 분들은 이일선 갖고 대응을 하시길 바라겠어요. 자, 재무구조를 한번 볼까요? 자산 대비 이백육십 퍼센트 프리미엄 붙어 있고요. 시총은 구백육십칠억. 어, 재무구조는 뭐, 어, 소프트웨어 관련주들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평균치, 어, 회사가 망하고 상폐될 그런 염려는 없다. 아, 그렇게 생각하시고요. 어, 뭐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데이터, 데이터 솔루션 일단 놔두고 내일 체크를 해드릴게요. 자, 관리 종목인데 에프앤리퍼블 사, 상한가가 나왔는데요. 어, 기업 분석 한번 들어가서 보시면은 뭐 재무구조 안 좋겠죠? 자, 자산 대비 백사십 퍼센트 프리미엄 붙어 있고요. 관리 종목으로 들어가 있고요. 어, 이백사십이억짜리 뭐 적자, 적자, 적자. 오늘 올해도 적자인데, 아, 회사에 돈이 하나도 없어요. 부채 비율은 구백삼십팔 퍼센트. 일단은 위험성이 내포되어 있는 종목이라 생각하시고요. 관심, 관심 갖지 마세요. 자, 갖고 계신 분들은 자, 이일선 갖고, 어, 여기까지는 어, 사천 원까지도 올라갈 여력은 있어 보이는데, 일단 일 차적으로 어, 어디까지 갈 건지 한번 봤을 때 일 차적으로 한 삼천이백 원 선까지는 삼천 원에, 삼천백 원에서 삼천이백 원 정도까지는 한번 갈 의사가 보일 것 같아요. 내일 한번 땅 치고 죽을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신규는 들어가지 마세요. 갖고 계신 분 이일선.